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전 세우는 일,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되어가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불교는 사람에게 다섯 가지 욕구와 욕심, 일곱 가지의 감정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끊는 일이 그들 얘기로는 성불, 부처가 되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백팔 개의 번뇌와 고민에서 벗어나는 일이라고 말하죠. 사실 이 다섯 가지의 정리되고 요약된 욕구와 욕망 이외에 더 많이 있겠죠. 그리고 일곱 가지의 감정, 이런 감정들이 사람을 흔들고 힘들게 하는데, 이런 욕구와 감정들을 없애고 이기고 극복한다는 것은 결국 내가 죽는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겠습니까? 기독교에도 우리는 죽어야 하고 그래야 살아난다고 먼저 죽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살려고 하는 자는 먼저 죽어야 할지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불교는 자기의 그 몸부림치는 수도와 자기 훈련을 통해서 이 일을 완성하려고 하는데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시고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그 일, 그 무슨 일을 이렇게 안 된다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 일도 어떤 순간에는 너무 힘들고 불가능의 상황이 돼서 포기할 때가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이 가진 재능과 능력을 통해서 이렇게 저렇게 일을 꾸려나갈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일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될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즉 그 어떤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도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고 나머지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영 퍼센트에서부터 백 퍼센트까지 하나님의 영으로 해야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데 특별히 스룹바벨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스룹바벨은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오는 왕족의 출신인데 귀환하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그 인소를 책임진 사람임과 동시에 무너진 이스라엘 그 중심지인 성전을 재건하는 책임까지 맡아서 그 일을 해야 했던 사람입니다. 포로 귀환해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아무도 돌보지 않아서 황폐화되어 버린 그 가나안의 땅에서, 그들의 고향에서 집을 새로 짓고 밭을 새로 갈고 포도원을 다시 가꾸는 일은 급선무였지 않겠습니까? 근데 거기에다가 동시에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해야 했으니 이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더군다나 재정적인 문제도 그렇지만 건축 짓는 그 재료들까지도 그들에게는 뭔가 해결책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막막했습니다. 막막. 저는 이 설교 준비하면서 이 단어가 떠올랐는데 막막하다. 이것이 오늘 사실 하나님 앞에 필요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뭔가 어느 정도 뭐 할 수 있는 가능성이나 기반이 있고 출발할 수 있는 뭔가 기초가 되어 있다면 그래도 희망이 있을 텐데, 이 막막하다라는 말은 일 퍼센트의 무슨 가능성이나 재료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앞뒤 좌우로 다 막혀 있고 위로도 땅으로도 다 막혀 있는 상황이죠. 이런 막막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의 힘으로 능으로 안 된다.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조건 하나님의 영으로 해야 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하나님의 일, 스룹바벨이 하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성전 짓는 일이란 오늘 나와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살아가는 모든 일이 바로 성전 짓는 일이고 성소가 되어가는 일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모든 일이 성소가 된다. 하나님께 예배가 되고 내 삶이 하나님께 찬송이 되는 삶이 되는데, 이것이 성소가 되어가는 삶인데 이건 백 퍼센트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성품과 성격, 인성, 우리의 삶의 그 급박한 문제들을 제쳐놓고 어떻게 하나님 성소가 되어 하는 일에 먼저 우선을 쓸 수 있겠습니까? 먼저 먹고 사는 일이 급박한데, 자녀들 키우고 직장생활 하는 일이 더 힘들고 피곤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 성소되어서 하나님 백성답게 질서를 지키고 법을 지키고 납세를 하고 우기지 않고 져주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힘으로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작정해서 한 삼 일 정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더 강력하게 결심을 해서 뭐 한 일주일이나 아니면 더 독한 분은 한 달 정도 정말 성소답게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인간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삶은 급변하게 다가오고 예기치 않은 일들이 수없이 부딪히기 때문에, 그리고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듯이 그렇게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은 사탄은 오히려 더 강력하게 공격하고 방해를 하고 훼방을 놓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성소가 되어져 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고 그 삶을 통해서 내가 성소가 되어가는 일은 거의 백 퍼센트 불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한 가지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비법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나의 영으로 된다고 말씀하신, 거기에 오직이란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오직. 이 성령 하나님의 영 외에는 우리가 성소가 되어가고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일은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스룹바벨에게도 이 말씀을 하셨어요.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일이지만 오늘 우리들에게는 그런 건물을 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거하실, 주님이 거하실 성소로 우리가 지어져 가야 하기 때문에 그런 소망과 꿈을 가진 성도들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불가능하니 미리 포기하고 하나님의 영에 의지하고 그분에게 맡기라는 얘기입니다. 이 맡긴다는 얘기 잘 기억하십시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성소가 되어가는 일은 특별한 몇 사람에게만 해야 할 일이 아닙니다. 성도는 모두가 하나님의 성소가 되어져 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성소로 만드시고 성전 삼으실 만한 그런 삶이 되게 하셔서 세상 곳곳에 우리가 파송되기를 원하시고 이동하는 하나님의 성소고 하나님의 집이지요. 그래서 그곳에 우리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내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통해서 드러나고 보여주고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이 성소가 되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가는 것은, 이것은 사명이고 임무이고 특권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성도들을 그렇게 쓰시기 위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택하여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성소가 되어져 가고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져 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러려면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성령으로만 되어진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지혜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이 아니시면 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재능은 절대로 받을 수 없습니다.
그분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배달되지 않습니다. 다른 루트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그 권능은 절대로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님은 성전 짓는 그 건축 현장의 책임자이시고 소장이십니다. 그 성령님은 고린도전서 이 장에 있듯이 하나님의 모든 깊은 뜻과 생각을 다 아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성전으로 성소로 지어져 가야 하는지 하나님의 계획을, 그 설계도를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은 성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각각 성품이 다르고 살아가는 환경이 다르고 살아온 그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직장이 다르기 때문에 곳곳에 하나님 고유의 목적에 따라서 그 디자인된 성전이 세워져 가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설계는 성령님만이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설계도에 따라서 내 삶의 현장에서 건축 소장이 되셔서 나를 잘 하나님의 뜻대로 지어져 가도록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공사를 감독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성품이나 내 돈이나 내 시간이나 내 모든 가진 것을 잘 컨트롤하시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셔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집이 지어져 가도록 지휘 감독하시는 분이십니다. 전문가이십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는 그 공사 현장의 전문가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배달하시는 전문가이십니다. 말썽 많은 이 반려견을 양육하고 훈련하고 코치를 해서 아주 착하고 좋은 강아지로, 개로, 반려견으로 바꿔놓는 개통령이라고 부르는 그런 그 부분에 그 활약하는 영상, 또 화면, 티비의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는 그걸 자주 봅니다. 아, 재미있고 신기합니다. 어떻게 말도 통하지 않는 그 개들의 그 성향, 왜 저렇게 되는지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서 몇 마디 조언해주고 거기에 따라서 하게 되면 순식간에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참 신기했습니다. 또 어떤 여자분은 말썽 많은 그 아이들을 어떻게 이렇게 잘 파악하는지 몇 마디 조언을 해주고 그 방법을 가르쳐주면 그대로 할 경우 아이들이 달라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재밌게 신기하게 보았습니다. 근데 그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전문가이신 성령님이 내 삶의 현장에 오셔서 나를 하나님의 성소로 지어가게 지어가시는데 나는 왜 안 변하는가? 왜 나는 제대로 지어지지 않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할 때 그 탁월한 유능한 성령님, 그 현장 소장님이 오셔서 아무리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선택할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게 문제죠. 그래서 잘 순종하지 않고 거기에 잘 따르지 않고 그 매뉴얼대로 지어져 가는 것을 거부하고, 그래서 지금 공사가 계속 지연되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정말 감사한 것은 제 지난 날을 뒤돌아볼 때 다 하나님 은혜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는데, 왜 하나님의 은혜가 강력하게 다가오느냐 하면, 공사하다가 중단된 건축 현장 보신 적이 있죠? 얼마나 몰골이 흉하고 흉물스럽고 지저분하고 더럽습니까? 공사하다가 중단된 그 건축 현장은 얼마나 을씨년스럽고 보기가 정말 안 좋습니다. 내가 그 정도 거부하고 그렇게 속썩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성령님 지시대로 되어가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온 그런 모습이라면 일찌감치 포기하고 공사 중단하고 떠나가실 수도 있는데, 그럼 나는 더 흉물스럽고 더 말은 기독교인이고 말은 신자이지만 정말 세상 앞에 내놓을 수 없는 그런 흉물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갈 텐데, 한 번도 아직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한 번도 나를 아직도 내버려 두시지 않냐, 계속해서 공사 현장에서 성령님은 나를 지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계시고 나를 돌보고 계시고 나를 이런저런 모양으로 가꾸어 가신 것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로구나, 은혜로 살았구나 하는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이신 성령님께 내 자신을 맡겨야 합니다. 그 대통령의 영상에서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시골 마을에 그 길가에 죽어가는 개 한 마리가 있어서 노부부가 발견하고 데려와서 살려놓았습니다. 이 년여를 지나서 친숙하게 따라다니고 잘 살게 되고 있는데 단 한 가지, 절대로 못 만지게 합니다. 만지려고 다가가면 도망가든지 아니면 으르렁거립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가라고 더 사랑을 베풀었지만 절대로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와서 보더니 처방을 내렸습니다. 그 처방대로 했더니 이제는 그 개가 아, 그 노부부의 품에 달려들고 품에 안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안 맡깁니다. 맡긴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 자신을 맡긴다는 게 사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내가 맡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누구에게 맡길 수 있습니까? 아내에게 맡길 수 있습니까? 물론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백 퍼센트 맡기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믿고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에게 내 자신을 맡길 수 있을 정도만큼이라도 하나님께 내 자신을 맡긴다면 나는 이미 참 아름다운 성전으로 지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께 내 자신을 맡기지 않았고 내가 내 자신을 관리하고 주장하려고 하는 가운데에서 내 힘으로 억지로 어떻게 집을, 성전의 집을 짓긴 지었는데 그 집이 제대로 하나님 영광 드러내지 못하는 거죠. 내 영광, 내 힘, 내 재능을 드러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 매뉴얼대로 지어진, 이렇게 지어야만 내가 온전히 영광을 받을 수 있고 참으로 찬송받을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나는 내 힘으로 내 인생의 집을 짓고 내 신앙의 집을 짓고 내 신앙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드리지 못하는, 내 자신 스스로 알잖아요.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얼마나 실수와 실패를 많이 하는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지 못하게 살아가는지, 그걸 알면서도 그걸 고치지 못하고 그걸 알면서도 그것을 떠나지 못하는 우리들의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일이 필요한데 그것은 결국 너무도 많이 우리가 들어왔고 우리도 지금도 하고 있는 기도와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일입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가 누우라는 대로 눕고 하라는 대로 다 하는 거 맡기잖아요. 왜요? 그 의사는 나를 살릴 것을 알기 때문이죠. 나는 왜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가? 여전히 하나님을 불신하고 의심하고 어떻게 내 앞날이 잘 될까 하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내 모든 현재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맡긴다는 것은 얼마나 엄청난 믿음입니까? 지난번에 욥의 이야기를 말씀드렸듯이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끝없이 공격합니다. 우리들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우리 안에 슬픔과 염려와 근심이 가득 차도록 만듭니다. 성전은 기쁨과 찬송만 있는 곳 아닙니까? 밝은 빛만 있는 곳이죠. 근데 우리 마음속에 염려, 근심, 슬픔, 비탄이 있으면 그게 어떻게 성전이겠습니까? 계속 사탄은 그렇게 우리를 공략하는 거죠. 이 슬픔과 비탄과 절망은 내 힘으로 안 되잖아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전능하신 성령님께 내 자신을 맡기고 그분을 통해서 의지해서, 기도는 성령님 통해서 그분의 힘을 통해서 기도해야 되죠. 성령님은 기도의 영이시니까요. 말씀 묵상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방법, 매뉴얼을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거죠. 어떻게 맡겨야 될 것인가, 그 방법들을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고 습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기도와 말씀 묵상을 통해서 내가 뭘 맡겨야 되는가, 아직 맡기지 못하고 있는 게 뭔가를 보고 발견하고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감하게 용감하게 주저하지 말고 불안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맡겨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돈도 내 건강도 내 슬픔도 내 미래도 다 맡겨야 되는 거죠. 이제 맡긴다는 말에 우리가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그 고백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길이란 길, 매뉴얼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뿐만 아니라 그 인생길 자체가 하나님의 성소가 되고 성전이 되어갈 그 길을, 방법을 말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죠. 눈앞에 하나님이 계시면 맡기기가 쉬울 텐데 안 보이시는 그분에게 맡긴다는 건 믿음밖에 필요 없지 않습니까? 두렵고 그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되고 불안합니다. 과연 맡겨도 될까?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될까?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고 하셨습니다. 뭘 이루시나요? 나를 성전되게, 성소되게, 나의 마음에 평안이 넘치도록, 내 삶에 기쁨이 넘치도록 그렇게 이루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 다음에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나의 짐을, 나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짐을 지고 있습니까? 힘들고 무거운 짐. 내가 지고 가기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고통의 짐, 슬픔의 짐. 그런 짐을 기도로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 맡겨질 때까지 계속 맡기셔야 돼요. 한 번 해서 안 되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한 번 해서 맡겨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맡겼다고 했는데 기도 끝나고 나오면 어느새 내 등에 그 짐이 다시 놓여 있어요. 그럼 다시 또 기도하시죠. 그래서 계속 하나님께 그 짐을 맡기시면 그가 너를 붙드시고 요동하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소지요, 성전이지요. 우리에게 이 무거운 짐이 있기 때문에 사실 여유가 없고, 이렇게 무거운 짐이 있다 보니까 짜증이 나고 살아가는 모든 관계가 쉽지 않은 것이죠. 전 성도 여러분들에게 있는 무거운 짐, 여러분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 무거운 짐들, 내가 성소되지 못하게 가로막는 그 무거운 짐들, 내 안에 평안과 기쁨이 없도록 만드는 그 무거운 짐들, 이 짐들을 기도하심으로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사람이든 그것이 어떤 일이든 맡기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오직 여러분은 성소가 되고 성전이 되셔서 여러분 안에 기쁨과 감사가 있고 찬양이 늘 흘러넘치는 복된 곳이 될 수 있기를, 어둠은 물러가고 밝은 빛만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바울 사도는 이 일을 맡기는 일을 이렇게 멋지게 표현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인데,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그랬습니다. 바울 사도가 하는 일은 모든 성도들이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도하고 온 아시아를 다니면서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근데 그 열심이 어떤 열심이었느냐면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했습니다. 즉 바울 사도 안에는 하나님의 열심이 불타고 있었던 거죠. 그 열심이, 그 하나님의 열심이 내가 주님의 성전으로 저 사람들이 변화되어야 되겠구나 하는 그 열심을 사용하신 거죠. 놀라운 일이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당신의 능력으로 모든 사람을 사용하시고 쓰실 수 있는데 안 그러셨어요. 제 생각에 바울 사도와 같은 사람 두 사람만 더 있었으면 유럽이 변화되고 저 아메리카가 변화되고 뭐 아프리카까지 다 변화되고 모든 세상에 변화될 수 있었지 않았을까. 근데 한 사람밖에 아니다 보니까 아시아 로마까지 갔다가 이제 끝나죠. 그런데 하나님이 바울 사도를 쓰실 수 있었던 것은 그 바울 사도 안에 열심이 있었기 때문이죠. 열심히. 그 열심을 하나님이 붙드셔서 당신의 열심으로 채우시고 그 일을 계속 하신 거죠. 오늘 우리 안에 내가 하나님의 성소가 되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열심을 가지고 내 삶 속에서 내 삶의 건축 소장이 되신 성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너 이거 고쳐줘야 되겠구나, 이거 수리돼야 되겠구나, 이거 바꿔줘야 되겠구나 말씀하실 때, 예, 해주세요. 나 못해요. 내 힘으로는 못해요. 나는 이런 습성, 습관 내 힘으로 못해요. 바꾸지 못해요. 내가 포기하지 못하는데 저 좀 만지셔서 고쳐주시고 포기하고 내려놓게 좀 해주세요. 맡깁니다. 기도로 안 되면 두 번, 세 번 계속 맡기면서 그렇게 할 때에 성령께서 오셔서 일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바꾸어 가시는 거죠. 그리고 왜 다른 사람을 축복 기도를 하셨을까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열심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징검다리가 되고 연결다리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은혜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제 지나온 삶을 뒤돌아보아도 실패하고 무너지는 순간이 너무 많았고 하나님 마음을 너무 아프게 드린 적도 많았고 이제 은퇴가 다가와서 제 목회를 뒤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도 죄송할 것뿐입니다. 내가 왜 열심히, 열심히 목회를 못했는가? 아, 그 까닭은 내가 열심을 내지 않아서 하나님 열심이 내 안에 없었기 때문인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 열심히 지나고 보니까 만족한 것이 아니라 너무도 부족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열심을 온전히 내어드리지 못하는 나의 포기와 나의 맡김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들, 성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으로 성소로 지어져 가셔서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여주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성전과 성소로 지어져 가서 성령님이 늘 건축 현장의 소장이 되셔서 잘 이끌어 가시고 잘 지어져 가는, 사실 하나님의 성전은 주님 오실 때 그때까지 계속 지어져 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완성된 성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아니죠. 초인간이죠. 우리는 매일 새롭게 지어져가고 매일 새롭게 리모델링 되어져가고 늘 보수되어져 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름다운 성전과 성소로 매일 새롭게 앞으로 전진해 나갈지언정 멈추거나 후퇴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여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찬송 영광 받으시는 복된 일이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